안녕하세요. 저는 갓 20개월 지난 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입니다. 결혼 이후로 생각 없는 손이 신우 때문에 매일매일이 고통입니다. 저와 남편은 어른들의 주선으로 마련된 선자리에서 만났습니다. 그렇다 보니 배경적인 부분에서는 한쪽이 처질 것 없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남편은 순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비록 6개월의 짧은 연애였지만 남편의 성품을 엿보기엔 충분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까지는 큰 사건 사고 없이 모든 게 원만하게 흘러갔습니다. 남편은 시집안 간 누나가 둘 있었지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는 결혼이 선택이지 필수는 아니니깐요. 큰 누나는 남편보다 7살이 많았고 작은 누나는 4살이 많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동갑이고요. 시모는 막내 아들인 남편에게 굉장히 집착하는 편이긴 하지만 남편이 늘 적정선에서 잘 정리하고 있기에 이 부분으로 인한 갈등은 크지 않습니다. 큰 신우는 다른 사람들 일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누가 먼저 큰 신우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도 나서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식이에요. 그리고 자기 말대로 안 하면 나는 좋은 뜻으로 도움을 주는데 너는 왜 그걸 거절하냐는 식으로 시비를 겁니다. 자기만이 이 집안을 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예로 저와 남편이 결혼식장을 고르던 때였습니다. 모든 예비 신부들이 그렇듯 다들 자기가 생각하는 결혼식이 있잖아요. 저도 그랬고요. 당시 신우는 중소기업에서 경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하루는 자기 회사랑 연계된 회관이 가성비가 좋다며 거기서 견적을 뽑아왔더라고요. 제가 정중하게 신우에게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희는 이러이러한 곳에서 식을 올리려고 한다니까 새로 시작하는 커플이 뭐하러 그렇게 쓸데없는데 돈을 많이 쓰냐더군요. 그러면서 여기도 깨끗하고 좋다고 계속 강요 아닌 강요를 하더라고요. 도저히 대화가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제가 한번 생각은 해보겠다 하고 대화를 대충 마무리 지었어요. 그런데 결국 신우가 자기 마음대로 예약금을 걸어놓고 왔더라고요. 그리고서는 남편에게는 아들 장가 보내는 기분이라 하나부터 끝까지 다 도와주고 싶다고 하더래요. 제가 남편에게 왜 신우가 나서서 우리 식장까지 이래라 저래라 하냐고 화를 냈지만 남편은 누나가 아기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 한 번만 참아달라고 했어요. 결국 남편 입장도 고려해서 신우가 예약한 회관에서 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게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신우가 상의도 없이 계약한 사진작가 때문이에요. 저는 사진은 평생 남는 거니까 돈을 좀 쓰더라도 잘하는 사람을 찾고 싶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자기가 아는 사람에게 부탁해서 엄청 저렴하게 할 수 있다며 또 자기 마음대로 계약하고 왔더라고요. 저는 이번만큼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신우에게 그 계약 물러달라고 했어요.
신우도 기분이 상했는지 그런 계약금은 물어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그 돈 물어줬습니다. 덕분에 쓸데없이 돈만 버렸어요. 신혼여행도 회사 휴가 때문에 어디 길게 갈 상황이 못 돼서 결국 제주도로 가게 됐어요. 목적지를 바꾼 것도 서운하고 해서 숙박만큼은 좀 근사한 곳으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풀빌라 독채하고 스포츠카 렌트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걸 알게 된 신우가 또 어디서 조사를 해왔다고 남편을 통해서 견적서를 주더라고요. 열받아서 제대로 보지도 않았지만 딱 봐도 무슨 펜션에 경차를 찾아와 놓곤 이게 가성비가 좋대요. 이번엔 남편이 신우한테 우리가 무슨 수학여행 가는 건 줄 아냐면서 안 도와줘도 되니까 제발 참견하지 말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저를 노려보면서 허세나 부리는 김치녀 마누라 얻어서 우리 막내 조만간 거지가 되겠다 하며 혀를 차대요. 솔직히 그때 뭔 말을 그딴 식으로 하느냐고 아주 뒤집어 놓았어야 했는데 일 크게 만들기 싫어 못 들은 척하고 그냥 넘기긴 했습니다. 게다가 하루는 저희 월급 관리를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면서 무슨 엑셀로 가계부표까지 만들어 왔어요. 무슨 식비는 얼마, 공과금은 이 정도로 아주 자기 마음대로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걸 받아본 순간 아, 이 결혼은 못할 결혼이다 싶어서 남편에게 헤어지자고 했어요. 신우가 이렇게까지 우리 생활에 관여하는 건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신우도 꼬리를 내리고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꼭 하라는 건 아니었다면서 저한테 과민하게 반응하지 말래요. 자기는 그냥 도움이 되고 싶을 뿐이었다고요. 자기가 기업에서 자금 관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직업병 때문에 전문가 입장에서 아직 어리고 모든 게 새로울 법한 저희들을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라고 절대 관여하려는 생각은 아니었다고 발뺌을 하더라고요. 신우의 직업을 비웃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그냥 뭐 말을 저렇게 하지. 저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지? 하고 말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식을 올렸고 1년이 지나 아이를 낳았습니다. 시댁에서 처음 태어난 아이라 그런지 시부모님도 신우들도 엄청 예뻐해주긴 했어요. 그런데 그 방식이 저를 또 미치게 하네요. 원래는 산후조리원에 가려고 했지만 코로나도 무섭고 해서 친정어머니가 집에서 산후조리를 도와주시기로 했어요. 남편은 그동안 시댁에서 지내기로 했고요. 그런데 신우가 하루가 멀다 하고 집에 찾아오는 거예요. 자기 딴에는 도와주러 왔다고 하는데 저랑 친정엄마한테 육아 훈수를 얼마나 두는지 어이가 없어서요. 출산은커녕 결혼도 안 해본 사람이 저희 친정엄마한테 아이를 눕힐 때는 이렇게 하셔야 한다. 또 출산한 산모한테는 이런 음식을 먹여야 한다며 잔소리를 얼마나 하던지요. 결국 제가 남편을 통해서 신우 좀 그만 오게 하라고, 우리 엄마도 나도 불편해 죽겠다고 한 소리 하고 나서야 발길을 멈추더군요.
하지만 이 일로 인해서 저도 시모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 무조건 시자라고 새우눈하고 보지 말고 신우의 깊은 마음을 헤아려줄 수는 없냐는 거죠. 가뜩이나 저희 친정엄마도 이 상황에 엄청 열받아 계셨는데 제가 한마디라도 더 하면 집안 싸움 날까 싶어서 꾹 참았네요. 게다가 집 문제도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 소유의 30평대 아파트가 있었지만 신우의 직장에서 가깝다는 이유로 신우 둘이 그 집에 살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결혼식을 하면서 이제 집을 돌려달라고 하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일단 큰 신우 소유의 20평대 아파트에서 지내라고 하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벽지라도 새로 바르려고 하자 벽지 고르는 날까지 전화해서는 실크 벽지 말고 포인트 벽지로 해놓으라고 지시를 하더군요. 게다가 세대주 문제 때문에 아이 병원 갈 때나 통장 만들 때 관계확인 증명서도 떼가야 했고 이래저래 귀찮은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한 번도 이 부분에 대해서 미안해하거나 사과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나마 다행히 신우가 아파트 팔아서 어디다 투자한다고 하는 덕에 원래 남편 집으로 이사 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 짐을 또 다 안 빼가더라고요. 방이 3칸인데 한 칸에 본인이 쓰던 가구를 다 두고 갔더군요. 저희도 아이 방으로 써야 해서 가구를 치워달라 부탁하니 그 침대는 200만 원이나 준 거라 버리면 안 된다고 저희더러 쓰래요. 신우가 쓰던 침대를 저희가 왜 쓰나요? 결국 저희 돈 주고 사람 불러서 시부모님 집에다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기가 자야 엄마도 잘 수 있잖아요. 간신히 재운 아기가 깨면 정말 그날 잠은 다 잔 거잖아요. 그런데 신우가 밤 10시에도 집에 찾아옵니다. 그냥 오는 것도 아니고 꼭 초인종을 누르고 문도 두들겨요. 자기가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저희 집에 있는 것 같다면서요. 이미 짐은 시댁에 다 옮겨놨다고 해도 자기가 한번 찾아봐야 직성이 풀리나 봐요. 밤 10시에 찾아와 불 훤히 켜놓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녀요. 지금 쓰면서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림을 하나 보러 온 건가 싶기도 하네요. 게다가 영상통화도 시도 때도 없이 걸어요. 아기 자는 거 보고 싶다. 아기 씻는 거 보고 싶다. 심지어 한 번은 저녁 6시에 아기 재우는데 배가 아프다고 화장실 간다고 저희 집에 들렸어요. 저희 집이 무슨 공중화장실도 아닌데요. 집에 오면 손도 안 씻고 아기를 만지는 일이 부지기수고 안방에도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 침대에 걸터앉고 정말 신경 쇠약에라도 걸리겠더라고요. 한 번은 아이가 감기를 걸렸는데 그게 신우 때문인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났어요. 결국 남편한테 한 소리 했더니 남편이 증거도 없는데 왜 그렇게 누나한테 나를 세우냐고 해요. 하지만 남편도 찜찜하긴 했는지 신우한테 한 소리 하기는 했나 봅니다. 신우가 그 이후로는 아기를 만질 때 좀 조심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 부부가 10번을 싸우면 그중 9번은 꼭 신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가 저희가 그렇게 싫은 티를 내도 못 알아들어요. 눈치가 정말 하나도 없어요. 나는 좋은 뜻으로 한 건데 왜 화를 내냐는 게 기본으로 머릿속에 깔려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주말에도 같이 뭐 먹을 거 해먹자, 같이 장 보러 가자 난리예요. 올 여름에는 시댁 식구 다 같이 여행도 가자면서 갯돈을 모으자고 하질 않나. 자기 말로는 자기는 시자 소리 나오는 신우 말고 저한테 언니가 돼주고 싶다는데 저는 이제 시자 들어간 단어만 들어도 소름이 끼칠 지경이네요. 결국 얼마 전 갯돈을 왜 입금 안 하고 있냐는 이야기가 발단이 되어 신우랑 한판 붙었네요. 신우한테 그동안 마음에 쌓여있던 이야기를 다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저한테 윗사람이 성심성의를 다해서 잘 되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 그렇게 삐딱하게 보면 안 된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저보다 몇 년을 더 살았으니 경험도 많고 아는 것도 많지 않겠냐고요. 저도 듣다 듣다 도저히 이렇게 말해서는 이 대화가 영원히 끝나지 않겠구나 싶어서 직설적으로 말하고 말았습니다. 시집도 안 가보고 출산도 안 해보고 애도 안 키워봤잖아요. 저는 지금 다 제 손으로 직접 해나가고 있고요. 제발 신경 좀 꺼주세요라고 말이죠. 그러자 이제 신우가 남편한테 연락을 해서 네 마누라가 나한테 신경 끄라고 그랬다고. 어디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그런 막말을 할 수가 있냐면서 그래서 네 자식이 뭘 보고 배우겠냐고 노발대발 하더랍니다. 다행히 신우의 만행을 옆에서 쭉 지켜본 남편이 신우에게 그러니까 제발 관심 좀 끄라고 누나가 아무리 그래봤자 좋다 하는 사람 없다고 했대요. 그러자 신우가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난 네가 내 아들이라고 생각하면서 키웠다며 대성통곡을 하더랍니다. 아니, 7살 차이에 무슨 아들처럼 키웠다는 건지. 참고로 저희 시부모님 다 살아계시고 어려웠던 적 한 번도 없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편이 신우한테 그냥 내가 결혼하니까 어머니가 안 하는 시자짓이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언제부터 누나가 날 업어 키웠느냐고 정신 좀 차리라고 호통을 치더라고요. 누나 때문에 내가 이혼해서 와이프의 애까지 잃고 나서야 자기가 잘못하는 거 눈치챌 거냐고 하니 신우가 아차 싶었는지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결국 이 일을 계기로 신우도 저희 부부가 자기를 싫어한다는 걸 알았는지 요새는 연락이 뜸하긴 합니다. 신우 문제로 남편과 이혼할까 생각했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정말 살 것 같네요. 남편과의 다툼도 거의 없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똑같은 일상에 신우 한 명이 빠졌을 뿐인데 이렇게 즐겁게 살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신우가 막내 동생인 남편을 아끼는 마음에는 저도 거짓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 표현 방법과 상대가 어긋난 것일 뿐이라고요. 신우가 저희 인생에 개입해서 조종하려고 하지만 않는다면 저도 굳이 일부러 남편을 가족에게서 떨어뜨려 놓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신우와도 가족된 도리만큼 가끔씩은 교류를 할 생각이에요. 하지만 별일 없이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네요.